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시죠. 은혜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말씀의 주제는 기도로 세계를 경영하라입니다. 아, 시월 마지막 주간에 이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이라고 하는 단체가 이제 우리나라 경주에서 열리는데, 여기에 이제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태평양을 낀 무려 이십일 개국의 정상들이 참여합니다. 이제 중요한 안건들이 다뤄지고 이제 국제 간의 이제 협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어, 이들을 통해서 세계 역사가 결정되는 것 같아 보이죠. 어, 육의 눈으로 보면. 그러나 우리는 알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시라고 하는 거. 어, 역사라는 뜻의 영어 히스토리는 his story, 아, 그의 이야기다. 그의 이야기. 그분의 이야기다. 아, 바로 예수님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경영하고 계시다고 선포해주고 계세요. 어, 그 관련된 말씀 한번 쭉 찾아볼까요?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아멘. 주님의 생각이 있고 주님의 경영이 있는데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또 시편 백사십오 편 십삼 절 말씀. 시작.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아멘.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다. 주님의 통치는 대대에 이른다. 주님이 통치하신다는 거죠. 대단한 나라의 강대국의 정상들이 이끄는 게 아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 말씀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라가 누구에게, 권세가 누구에게, 영광이 누구에게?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
아멘.
그분의 뜻이 결정하신다. 사람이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의 뜻이 결정하신다. 그분의 계획이 있다. 그분의 그 플랜이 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이끌어져 가고 있다. 이끌려 가고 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 말씀 시작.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아멘.
아멘.
그 어떤 나라의 강대국의 정상이라 할지라도 그를 힘입어 살게, 살고 있다. 그분이 심장을 뛰게 해주셔야 사는 거죠. 또 그분이 어, 호흡을 하게 해주셔야 그가 기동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들 역시 사람이다 말이에요. 그들을 움직이시는 분, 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 시작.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아멘.
아멘.
그들의 연대를 다 결정하셨단 말이에요. 흥망성쇠, 어떤 제국이 일어나고 무너지고 어떤 나라가 약했다가 강해지고 그것을 연대를 다 정하셨단 말이에요. 그 나라의 국경을 다 주님이 정하셨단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이 주관하신다. 특별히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내리신 명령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다스리다. 너희는 세상을 다스려라. 모든 생명체를 다스려라. 다스리다는 말은 순 우리나라 말로 따스하게 하다라는 말. 그러니까 다스릴 치, 정치라는 것도 바를 정자에 다스릴 치니까 바르게 하고 따스하게 하는 거죠. 이 세상은 차갑고 냉정한데 이것을 따스하게 만들어줘야 될 책임이 누구에게 있냐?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모두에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신자에게 주어진 책임, 따스하게 해라. 세상을 따스하게 해라. 냉정한 세상을 따스하게 해라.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렇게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걸작품이다. 상품이 아니다. 제품이 아니다. 우리는 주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걸작품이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이 세상 사람들 사이에 연결을 시켜주는 제사장인데 그 위치가 어느 위치냐? 왕 같은 위치란 말이에요. 이번 정상회담에 참여하는 각국 대통령과 총리, 수상과 우리가 같은 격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 다스리고 계시잖아요. 옛날에는 우리도 믿음이 없었는데 누군가의 전도를 통해 복음이 내 안에 쏙 들어와서 그때는 주일날 예배 한번 나오는 것도 힘들었는데 어느 순간에 오후 예배 앉아있고 어느 때 보니까 수요 예배 앉아있고 어느 순간에 금요기도에 이렇게 나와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내 안에 하나님의 복음이 자꾸자꾸 커져간단 말이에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엄청나게 크게 이루어져 가고 있더라는 거죠. 무엇보다 우리는 그분의 소유입니다. 그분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사용하신 거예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빛 가운데 살게 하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의 아름다운 덕을 찬양하고 선포하게 하려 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 설명서와 같은 성경 말씀을 안 읽고 안 듣고 안 배우면 하나님 손해가 아니에요. 목사님 손해가 아니에요. 임사님들, 속장들 손해가 아니에요. 자기 손해예요. 자기가 누군지 모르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가 가진 권한을 누릴 수 없게 되죠. 그에 따른 책임 있는 삶을 살 수 없게 되죠. 반대로 세상 주관자 사탄이 조종하는 세상의 말을 듣고 읽고 배우는 가운데 이 초라한 기계 부품 같은 유통기한 있는 교체 가능한 존재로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너 이 다음에 어디로 가는지 알아? 뭐 우주의 먼지가 되겠지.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은 다 이거 이, 이 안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종교개혁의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중세 때는 성직자, 목회자만이 대단하고 평신도들은 아무것도 아니라 경시하던 체제였어요. 근데 루터가 이 말씀 앞에서 아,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복음의 핵심을 깨달은 거예요. 이것을 만인 제사장, 만인 사제설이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목사님들만 변화돼가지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천만 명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는 성직자다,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나라가 바뀌는 겁니다. 십만 명 목회자의 변화가로 감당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엔 천만의 성도가 있잖아요. 우리가 성직자, 나 교회 권사야, 나 교회 집사야, 나 교회 팀장이야, 나 부장이야, 어? 나 하나님의 일꾼이야. 성직자 마음을 가질 때 이 나라가 바뀌게 돼요. 역사가 바뀐단 말이죠. 만인 제사장. 그래서 제자훈련 선포하신 고옥하는 목사님 말하기를 첫 종교개혁은 성직자들에게서 성경을 받아 평신도들에게 준 것이라면 이 시대 두 번째 종교개혁은 성직자만이 해오던 사역을 받아 평신도들에게 나눠주는 것이다. 우리 교회도 이 신학을 붙잡고 평신도 성경 읽기를 하고 있잖아요. 백 명의 성도도 일독을 하면 백 독을 하지 않냐. 이제는 이백 명의 성도들이 일독을 하면 이백 독이 될 거다. 성경 이백 독 운동이 됩니다. 더 나아가 제자훈련을 통해 성경을 가르치고 있고 성도들 맞춰서 그냥 온라인으로 막 강의를 하고 있고 더 나아가 훈련된 성도들에게 사역을 나누어 동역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고 훈련되지 않은 채 사역을 하면 사역이 발전할 수 없게 돼요. 하나님의 덕을 선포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모세처럼 실수로 내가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게 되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라고 하셨어요. 불을 다루는 법을 잘 알아야 합니다. 잘못 다루면 초가삼간 다 태워요. 대형 산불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잘 알면 그분이 어떤 분인지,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잘 알면 그분이 그를 높이 들어 쓰십니다. 왜? 나를 잘 아니까. 그는 높아질수록 겸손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더더욱 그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다윗처럼. 특별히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나라에 관한 모든 문제에 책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는 헌법의 국가의 주인이잖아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서 나온다. 유명한 말 아니에요. 우리는 대한민국의 주인이란 말이에요. 국민이 무관심한 곳에서 잘못된 죄가 싹트는 거예요. 국민이 무관심한 곳에서 죄가 싹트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문제에 대해서도 책임감을 느껴야 합니다. 우리나라만 잘 살면 된다는 생각, 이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번 캄보디아 납치 감금 살해 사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나라 가서 선교하면서 보니까 훈센 가문이 독재 통치로 인해서 가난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거기에 중국과 베트남, 필리핀에서 이제 갱들을 단속하니까 이들이 다 가난한 나라 이 캄보디아로 다 몰려들어온 거예요. 그 중에 한국인들이 돈이 많다고 해서 납치 강요하고 막 살해하고 이번에 난리 났잖아요. 한 삼백 명, 사백 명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갇혀 있단 말이에요. 그걸 구하려고 국가 지금 애쓰고 있는데, 뿐만 아니라 인근 국가 사람들은 무려 십만 명의 피해자이다. 십만 명. 철학자 레비나스라는 사람은 타인은 또 다른 나의 얼굴이라 그랬습니다. 고통당하는 그들의 얼굴이 나의 얼굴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닌데 뭐, 우리 가족 안 잡혀갔는데 뭐, 우리나라는 저 정도 아닌데 뭐, 그렇게 냉정하게 바라보던 그것이 어느새 타인이 또 다른 나의 얼굴이 됐다. 내가 그런 사정이 될 수 있다.
그들을 이웃을 웃게 할 때에 미래의 나의 얼굴도 웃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곳에서 삶을 갈아넣으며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가 후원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철학자 김영석 교수님은 말합니다. 이분이 백육 세에 사시한 백육 세. 백 년을 살아보니, 그러니까 백 년 전 신앙의 선배들은 당시 일 퍼센트 인구였지만 삼일 운동을 주도했다. 투옥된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었다고 하니까 당시 기독교 인구는 일 퍼센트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그때 선배들의 특징은 뭐냐? 교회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백 년이 지난 지금 교인들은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데 영향력이 미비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더라. 이것이 차이점이라. 먼저 내 나와 내 가정과 내 교회와 이걸 놓고 기도하다가 정작 기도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를 기도하는 것을 놓쳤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약해진 이유라고 백 년을 살아오신 기독교 철학자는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기도할 게 뭐냐? 급한 거 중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거, 중요한 것을 먼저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주님의 나라, 주님의 정의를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 코가 석자고 어려운 문제에 놓였다 할지라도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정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서 그 밖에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 내 일이 아니라 남의 일이라고, 내 나라가 아니라 남의 나라 일이라고 무관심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왕 같은 제사장의 직무유기예요. 이백오십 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이 나라 팔도강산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교회에서 주일 오전 예배 때 대표 기도하시던 분의 기도가 아직도 조금 기억나는 게 있어요. 뭐라고 기도하셨냐면, 하나님 저 소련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저 빨간색 소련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근데 어렸을 때 저도 그 기도를 들으면서 어, 저렇게 세계에서 제일 넓은 땅덩어리 소련이 무너지겠냐? 저 시뻘건 소련 땅이 무너지겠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성도님들 기도하시는데 그게 과연 무너지겠냐? 솔직히 저는 이게, 이게 마음에 와닿지가 않았어요. 하도 큰 땅이어가지고.
그런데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연방 해체를 선언하면서 소련이 망했단 말이에요. 멸망했단 말이에요. 해체가 됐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처럼 동서독이 갈라져서 통일을 위해 기도해 왔습니다. 아, 우리나라도 이렇게 어려운데 저 동서독이 하나 될 수 있겠느냐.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 시월 삼일 베를린 장벽이 무너져서 통일이 됐어요. 이제 분단 국가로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면 통일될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통일될 상황과 여건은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그 팔십 년대 그렇게 기도하셨던 선배들처럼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이 나라 복음으로 통일되게 해주세요. 동서독을 통일을 위해 기도했던 성 니콜라이 교회의 성도들처럼 오늘 우리도 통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깜짝 놀라게, 깜짝 놀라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하시니까. 그 사람의 믿음대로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혹자는 그래요. 저는 이만큼입니다. 내 개인적인 문제 중심으로 살면 거기까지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의 믿음이 거기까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이 땅의 교회와 이 나라와 열방을 책임지고 기도하며 따스하게 하려 할 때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그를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교회가 계속 이렇게 기도하려고 애쓰고 있잖아요. 우리는 무조건 그냥 세계 선교부터 시작합니다. 무조건 나라 민족, 그 다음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 땅의 교회, 그 다음에 우리 교회, 우리 연약한 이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힘들죠. 근데 그 기도대로 되게 하시잖아요. 지난주도 논산훈련소 일천 명 세례식을 섬기게 해주셨어요. 아, 제 소원이었거든요. 한번 그런 귀한 큰 집회도 한번 경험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데 개별적으로 연락했는데 단칼에 잘리더라고요. 개교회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다 짜있다고, 차있다고 일정이. 그런데 군선교, 감리교, 군선교 연합회 아까도 오셨다 가셨는데 그분이 우리 교회 열심히 군선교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오셔서 이렇게 다리를 놔주셨단 말이에요. 그곳 논산훈련소 담임 목사님과 연결이 돼서, 아, 목사님 세례식 때만 그렇게 비싸고요, 저녁 때는요, 아, 이제 저렴하게 이렇게 간식해 주셔도 장훈련병들 좋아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새로운 길을 또 열어주시고 논산훈련소 사역을 또 열어주시고.
지난 월요일에는 일본 대만을 선교한 동북아시아 선교회에서 빛교회 목사로서 설교하고 애찬 대접하고, 수요일에는 방배경찰서 신우회 예배 설교하고, 또 다음 주 화요일에는 서울구치소 근우형제 그림을 높게 평가해 주신, 그래서 상 주신 대한민국 미술인 선교회 회원 원래에 또 설교 부탁받고, 또 이번엔 또 러시아권 목회자, 여성 목회자 초청 신학교육하는 애양목 신학교 강의를 하고, 양태 목사님은 네팔, 필리핀, 라오스, 베트남 선교한 아시아시아원에서 강의하게 되고, 이렇게 저렇게 우리나라, 우리 교회 이십여 곳의 선교사님들과 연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선교 인프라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길을 내는 거죠. 경부고속도로가 나면서 이 나라 경제가 발전했듯이 기도하니까 각 나라마다 전 세계마다 루트가 열리고 그 루트에 따라서 선교팀이 가고, 앞으로 모든 성도님들이 선교에 동참하게 되는 길이 되기를 기도하면서 이렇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 규모에 비해서 사역이 너무 많고 넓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신앙의 선배가 말한 것처럼 우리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지 말게 하시고 해야 하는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우들 한 사람도 녹슬어 없어지지 말게 하시고 닳아 없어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갔더니 주님께서 자꾸자꾸 길을 열어주십니다. 자꾸자꾸 여기저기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릭 워렌 목사님, 새들백 교회 목사님이 참 귀한 사역을 하시는데 그분 은퇴하셨거든요. 그분이 쓰셨던 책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사람과 돈은 불쌍한 곳에 모이지 않습니다. 비전이 있는 곳에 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정의를 위해 복음 전파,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이 선교적 이 목적을 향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밖의 모든 것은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빌립아, 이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얼마가 필요하겠냐? 뭐 이만큼 해서 이만큼 이백 데나리 더 피나리 필요합니다. 그때 안, 안드레가 소년의 도시락을 가져오죠. 오병이어. 예수님께서 그걸 축사하시고 오천 명에게 먹이시고 열두 광주를 남기시잖아요. 이게 우리 예수님의 경영의 원리인 것입니다. 네 상황이, 너의 지금 재정이 너희를 이끌지 못하게 하라. 사역이 재정을 이끌어가게 하라. 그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기도가 있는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이 칭찬하는 저 부산 큰턱교회 목사님, 우리 교회보다 작은 교회가 삼백 명의 선교사님 후원한다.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저 금요일 날마다 금식 기도합니다. 하나님 선교사님 돕는데 빵꾸 나지 않도록 하나님 채워주세요. 금식합니다. 저도 그거 본받으려고 좀 애쓰고 있거든요. 우리의 상황과 우리가 해야 될 사역, 그 사이엔 긴장이 있고요. 하나님을 믿고 매달리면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그 믿음이 없으면 우리 상황에 맞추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자꾸자꾸 작아지고 초라해지겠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너는 누구냐? 예, 우리는 제품이 아니고 상품도 아니고 대체 가능한 그런 기계 부속도 아닙니다. 우리는 택하신 하나님의 족속이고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고 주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셔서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덕을 찬송하게, 선포하게, 선전하게 하려고 부르신 저희들입니다. 주님, 이 목적에 맞는 삶을 살게 성령의 권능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 주님이 채워주십니다. 이끌어 주십니다. 믿음대로 되게 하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기도하시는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단 한 번뿐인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에게 은총을 더하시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공동체가 주님의 나라에 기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